네, 수학2 신사고 교과서 대단원 마무리 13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함수 fx 곱하기 gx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함수 gx로 알맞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먼저 함수 fx의 특징을 보니까 x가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확실하게 불연속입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그렇죠. Fx, gx인데 gx의 특징을 보니까 기역은 다항함수, 니은은 절대값 함수, 디귿은 얘도 다항함수예요. 그럼 여기서 fx 곱하기 gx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3개가 다 같은 걸 찾아주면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빨리 못 찾겠다 싶으면 확실하게 g-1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연속되어 있는 함수를 따졌을 때 g-1 값이 0이 되는 걸 빨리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g-1은 1 빼기 1이니까 0이니까 아, 기역 되겠구나. 얘는 g-1은 마이너스 1의 절대값 마이너스 1 하면 얘도 0이니까 아, 얘도 되겠구나. 그 다음에 g-1 했더니 얘는 마이너스 2라서 얘는 0이 아니니까 얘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다 라고 빨리 찾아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원론대로 따진다라고 하면 연속이다라는 거에 수학적인 의미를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 존재, 그 다음에 함수값 존재, 이 세 개가 다 같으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세 개가 다 같으면 연속이다라고 했으니까 x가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의 fx 곱하기 gx라고 하는 함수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다 따져보는 거죠. 근데 g-1이 0이 됐다라고 하면 다 뭉개버리니까 0으로 다 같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따져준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디귿을 한번 따져볼게요. 디귿에 fx 곱하기 gx에서 f1 곱하기 g, f-1 곱하기 g-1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1은 0이니까 어차피 얘는 0이죠. 자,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fxgx를 찾아주면요. Fxgx를 찾아주면요. 자, 마이너스 1로 갈 때는, 마이너스 1의 좌극한으로 갈 때는 요렇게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g 마이너스 1 하면 얘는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얘는 2가 되는 거고, limit x가 1 플러스로 간다. 마이너스 1의 우극한으로 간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x가 마이너스 1의 우극한으로 갈 때 fxgx는 어떻게 될까를 따져봤더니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은 쭉 봤더니 얘는 1입니다. 1 곱하기 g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얘는 또 마이너스 2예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우극한 좌극한이 다 다르죠. 그럼 이건 함수값도 뭐 세 개 다 일단 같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다 같지가 않아서 불연속이다라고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기역과 니은도 똑같이 비교를 해주면 당연히 0으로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14번 같은 경우는 요건 이제 다양한 기출 문제 형태로 이제 뭔가 섞여서 나올 수 있는데, 뭐 바꿔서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fx가 이렇게 범위가 총 이렇게 네 가지로 쪼개져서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주어진 거는 각각의 요런 함수와 이런 함수의 불연속인 x의 값의 개수가 m과 n이다라고 할 때 이를 더하라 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fx와 f-x는 y축 대칭 함수잖아요. 그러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다 넣어보는 거죠. 그러면 f-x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f-x는 0, 여기서 절대값 마이너스 x 해봐야 했잖아요. 어차피 마이너스 x의 절대값은 절대값 x랑 같으니까 얘는 범위가 변화가 없어요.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x가 1일 때는 얘는 1이 됐습니다. 그럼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구나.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절대값은 똑같아요. 절대값 x와 같기 때문에 이게 1보다 작다. 이건 범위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요? 똑같아요. 절대값 마이너스 x 해봐야 똑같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죠? x가 1일 때로 바뀐 겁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됐어요. 그래서 fx하고 f-x를 둘이 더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fx 더하기 f-x를 해주면요, 같은 구간끼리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절대값 x가 1보다 크다라고 하면 0이고요. 절대값 x가 1보다 큰 경우에는 0이고, 다음에 x가 1인 경우는 여기선 1이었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둘이 더해주면 0입니다. 그래서 x가 1인 경우는 이렇게 될 거고요. 다음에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요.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 자, 1-x 똑같이 1- 절대값 x가 둘 다 더해진 거예요. 그래서 2-2의 절대값 x가 된 거고요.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면요. 자, 마이너스 1일 경우에 얘는 마이너스 1이었고 얘는 마이너스 1일 때가 1이었습니다. 더해주면 0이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0하고 y축 마이너스 1, 1 하고 1일 때는 0이었어요. 마이너스 1일 때도 0이었고요. 자, 이거보다 큰 범위에서도 다 0이었고요. 자, x가 0일 때는 2가 되고, 그 다음에 x가 1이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 m은 0이네요. 불연속점이 없어요. 자, 근데 fx 빼기 gx를 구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Fx 빼기 마이너스 fx.
자, 여기서는 0에서 0을 빼줘봐야 어차피 똑같이 이 범위에서는 0이겠죠. 0. 절대값 x가 1보다 큰 범위에서는 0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1인 지점 fx는 1이고요. 그 다음에 f-x는 x가 1인 지점에서 마이너스 1이니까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2가 됩니다. 그럼 얘는 x가 1인 지점에서는 2가 되는 거구나. 다음에 x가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라고 하면 모양이 똑같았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빼주는 거니까 얘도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이면 그때는 마이너스 1에서 여기 마이너스 1에서 x가 마이너스 1때 1을 빼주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죠? 이렇게 이렇게. 자, x가 1 마이너스 1 경계 나눠주고요. 자, 여기서 클 때는 다 0이고요. 이렇게 0이 됐습니다. X가 1일 때는 2였어요. 2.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였어요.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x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 다 0이었죠. 자, 그럼 이때는 불연속점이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n은 2가 되네요. 그래서 0 플러스 2다 라고 해서 답은 2라고 찾을 수가 있겠고요.